누구나 토익을 가르칠 수는 있죠. 그런데 매 시험마다 출제되는 유형을 빠짐없이 누적해서 모조리 분석하고 다음 시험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건 엄청난 노력과 열정을 쏟아부어야 비로소 가능합니다. 공부 시간을 최대한 단축해주고 정답을 빨리 골라낼 수 있는 방법까지 스피디하게 전달하는 것, 이것이 제 수업의 포인트입니다. 그러니 제 강의는 적중률이 높을 수밖에 없죠. 안녕하세요. 해커스학원 해커스인강 토익 RC 대표 강사 김동영입니다. 어려운 문법 영어 써가며 일방적으로 강의만 하면 그걸 누가 듣고 싶어 하겠어요. 모르는 건 언제든 해소할 수 있는 창구를 마련해서 가려운 것을 긁어주는 것. 지난 27년간 정기토익 단 한 회차 한 문제도 빠짐없이 정리하고 구체적으로는 어떤 문법과 어떤 어휘가 몇 번 출제되었는지, 몇 회차에 출제되었는가까지 분석해 왔습니다. 두 달 내 빠르면 한 달 만에라도 정말 토익을 끝낼 수 있는 건 자주 출제되는 것을 빠짐없이 정리해주면서 자주 틀리는 것까지 파고들어 잡아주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. 한 달 강의가 끝나면 매번 학생들에게 듣는 말이 있죠. 수강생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는 선생님, 선생님께 토익뿐만 아니라 인생을 배우게 되었다는 말인데요. 20년간 토익 강의를 하고 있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성장과 노력의 엔진을 꺼둔 적이 없어요. 치열하게 열심히 노력하는 과정, 그 과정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토익을 준비하는 여러분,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도전적인 자세와 노력한 시간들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분명히 좋은 자양분이 될 것이라 자신합니다.
점수 잡는 Hackers.